마트에서 등갈비 이 킬로그램를 사왔습니다. 여기 이게 큐민 향신료인데요. 남미, 중국, 인도에서 많이 쓰는 향신료입니다. 향신료는 인도 슈퍼마켓 가시면 대량으로 싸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큐민 파우더 두 스푼에 코리안더 파우더 한 스푼, 단맛이 많이 나는 스모크 파프리카 한 스푼, 그리고 설탕 두 스푼인데요. 설탕을 꼭 넣으셔야 카라멜화가 진행되면서 고기 표면의 색을 노랗고 그리고 윤기나게 만들어주고 고기 표면을 코팅해 육즙이 나오는 걸 방지해줍니다. 이제 가루를 고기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기는 핏물 제거 안 하셔도 돼요. 바로 트레이에 놓고 가루를 뿌려주시는데 이걸 dry rub이라고 하며 장점은 생마늘, 양파, 오일 등을 사용하는 것보다 재료가 쉽게 타지 않습니다. 가루는 듬뿍듬뿍 뿌려주세요. 만약 향신료 구매가 힘드신 분들은 중국 양꼬치에 찍어 먹는 쯔란에 설탕만 사용해 섞어주세요. 떨어진 가루도 아낌없이 올려주시고 이제 오븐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온도는 백육십 도에 사십 분 넣어주세요. 보시면 고기를 낮은 온도에서 얼추 익혀줬어요. 아직까지 설탕이 녹지 않은 거 보이시죠? 이제 온도를 이백 도로 올려주시고 이십 분 더 구워줍니다. 설탕은 백칠십 도 이상 되어야 caramelizing이 진행됩니다. 낮은 온도에서 고기를 익히고 높은 온도에서 마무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